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교육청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얘는 등비수열이고 등비수열 합이 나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공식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문제 봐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모든 항이 지금 먼저 실수인 등비수열이야. 자, 그런데 요놈들을 계산해 보니까 지금 뭐가 나왔다고요? 영이 나와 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먼저 한번 풀어봅시다. 자, 먼저 앞에 있는 요놈은 K가 일부터 이십까지 변하고 있고 에이케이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시그마 적고요. K 값은 지금 이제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케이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첫 장이 얼마야? 에이원이야. 공비는 그대로 R이라고 적어보면서 문제식을 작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놈을 가지고 한번 계산해 볼게. 자, 얘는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해 보면 첫째 항을 우리가 지금 뭘로 볼 수 있다? 에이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공비를 R로 두게 되면 항의 개수는 이십 개야. 자, 마이너스 일 적고요. 자, 그 다음 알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적어 나가겠습니다. 괜찮죠? 자, 얘는 그냥 기본적인 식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옆에 있는 걸 잘 봐야 돼. 자, 얘는 시그마 적고요. K 값은 지금 이제 일부터 십까지 열 개의 항을 적을 건데, 어, 얘는요, A의 이케이다 이렇게 잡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시그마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펼쳐서 먼저 살펴보는 거예요. 자, K에다 일 넣으면 에이투가 됩니다. 이를 넣으면 에이사가 되고요. 삼을 넣으면 에이육이다. 이렇게 딱 나가면서 어디까지 가주는 거야? 십을 넣으니까 A의 이십 번째 항까지 간다. 어? 딱 보니까 얘는 지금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때 지금 이제 우리 인식 필요해. 자, 내가 지금 어떻게 볼 거냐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이놈. 어차피 짝수 번째 가더라도 등비 수열은 유지가 될 거니까 요 놈을 내가 지금 이제 뭐라 보자. 첫째 항이라고 생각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한 칸씩 뛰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공비를 뭐라고 볼 수 있겠다? R제곱이다. 이렇게 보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그냥 내가 지금 뭘 만들어낼 수 있어? 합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그대로 만들어 버릴게. 자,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첫째 항은 뭘로 생각하자고요? 두 번째 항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첫째 항은 에이투가 되고요. 공비는 R의 제곱이죠. R의 제곱인데 얘가 모두 몇 개 있다? 항이 열 개 있다. 이렇게 만들어내죠. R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 자, 그러면 요 놈은 지금 이제 우리가 풀었으면 R제곱 마이너스 일이 올 거고요. 자, 위에 봐봐. 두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비를 한번 곱한 거니까 에이원에다가 R 적고 얘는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이 정해진 거야. 자, 그러면 이때 생각해야 돼. 아, 그래. 요 놈을 내가 지금 그냥 첫째 항으로 볼 거고 한 칸씩 건너뛰고 있으니까 공비는 뭐가 되겠구나? R제곱이 되겠구나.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두 개를 더하니까 뭐가 나온 거야? 영이라고 만들어진 거니까 요 놈도 한번 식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알 마이너스 일분의 자, 위에다가 지금 이제 뭐가 올라간다? 그래, 에이 원 올라가고요. 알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거기다가 플러스 알제곱 마이너스 일 있고요. 자, 위에다가는 지금 이제 뭐가 올라가는 거야? 에이 원 알에다가 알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올라갑니다. 괜찮죠? 자, 분수식이니까 통분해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주게 되면 결국에는 알제곱 마이너스 일 분모 통분시키고요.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r 플러스 일을 여기다가 곱해줘야지. 그러면 에이 원 적고 r 플러스 일로 내가 적겠습니다. 여기다가 r 플러스 일 곱해주고요. 그 다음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적어주고요. 자, 플러스 에이 원 알에다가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 값이 지금 영이니까 분자가 지금 이제 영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를 잘 봐. 여기서 지금 이제 가만히 보면 에이 원과 에이 원 묶어낼 거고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어낼 수 있겠죠? 우리가 지금 이제 집중하는 것은 어디에 집중할 거야? 그래, 여기에 있는 분자에다가 집중을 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에이 원에다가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게 되면 여기는 지금 누가 남는 거야? r 플러스 일이 남고요. 여기는 r이 남는 거 맞지? 자, r. 이렇게 해가지고 요 값이 영이 돼야 돼. 자, 그러면 r 값이 일이 아니란 전제에서 풀고 있으니까 r 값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결정이 나주는 거 맞죠? 괜찮아까지. 넘어가도 괜찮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를 봅시다. 여기서 지금 이제 뭐가 또 나와 있냐면 에이 삼과 에이 사를 딱 더한 게 삼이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역시나 일반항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번 계산해 볼게. 요놈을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한다 치면요. 이렇게 되겠죠. 자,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 요놈은 에이 원에다가 r을 두 번 곱한 거고 얘는 에이 원에다가 r을 세 번 곱한 거고 요 값이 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근데 공비를 구해놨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그럼 제곱하게 되면 사분의 일 에이 원. 얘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에이 원. 계산하니까 팔분의 일 에이 원 만들어져 가지고 얘가 삼이 되는 거야. 따라서 에이 원 값은 얼마가 된다? 이십사가 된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이 문제도 끝나겠죠. 괜찮죠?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어차피 계산 문제니까 잘 봐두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고 별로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꼭 좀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